자, 오늘 비가 많이 내리는 날이네요. 자, 어쩔 수 없이 비가 많이 불, 비가 많이 내리고 바람이 많이 불다 보니까 차 안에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길이요, 이제 마을 들어가는 사 미터 정도가 되는 길이에요. 그러니까 이 차선 도로변에서 한 이백 미터 정도 저 앞에 보이는 길을 타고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저기 택지개발지구예요. 택지개발지구. 아파트들이 많이 보이시죠? 그러니까 택지개발지구 바로 인근에 위치한 요 토지를 보러 왔습니다. 아, 용도지역을 예상해 보면, 아, 주상공업지역 근처에 있다 보니까 아마 녹지가 아닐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건폐율 이십 퍼센트를 갖는 땅인데요. 아, 대지 규모가 한 오백 평이 채 안 되는 규모로, 어, 서류를 보고 이렇게 현장으로 나왔기 때문에 건폐율 이십 퍼센트라고 했을 때는, 아, 백 평의 건물, 그러니까 이 땅을 통째로 다 팔게 되면 비싸게 팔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삼 등분 한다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백육십 평 정도 규모, 그러면 바닥으로 삼십이 평. 아, 너무 작습니다. 그렇다고 눈앞에 보이는 이 도로가, 어, 꽤 넓은 도로도 아니고요. 통행량이 많은 도로도 아니에요. 그렇다 보니까 근생으로는 전혀 개발의 방향을 예상할 수가 없습니다. 카센터, 식당, 제주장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땅의 용도는 한 가지 정도 보이는데, 아, 인근에 택지개발지구가 있다 보니까, 아, 다가구 빌라 부지 정도로 개발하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만약에 이 땅을 매입해서 다가구 빌라 부지로 조성을 하면 폭망할 것 같습니다. 아, 바로 인근에 택지개발지구, 어, 상권을 이용할 수 있는 택지개발지구가 있는데 굳이 여기 원투룸이 있다고 해서, 어, 여기서 살 것 같지는 않습니다. 월세가 엄청나게 싸면 모를까? 어, 엄청나게 싸면 수익성이 없는 건물이잖아요. 그런 건물을 지을 필요는 없기 때문에, 어, 다가구 빌라 부지의 용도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면 현실적으로 건물을 지어서 사용할 수 있는 건 없어요. 어, 그렇다면 투자의 용도로 보실 수가 있는데, 택지개발지구 근처에 있는 땅 투자로 사두면 좋, 좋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아, 요즘같이 부동산 정책이 어려울 때 부동산 시장이 굉장히 어렵잖아요. 현금 마련하기가 되게 어려운데, 아, 비싼 값을 주고 묻어둔다? 몇 년 묻어둔다? 아, 그건 바람직한 방향이 아닌 것 같아 보입니다. 투자로도 쉽게 매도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무리 땅을 작게 자른다고 해도, 어, 평당가가 있기 때문에요. 어, 꽤 많은 현금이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여기다가는 수익성이 나는 건물이 생각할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몇 년 묵혀두셔야 할 것 같다. 근데 어, 많은 현금을 이렇게 이 부지에다 묵혀두는다? 아, 그건 아닌 것 같아 보입니다. 개발업자의 시각으로 볼 때 이 땅은 전혀 용도가 보이지 않는 땅이기 때문에 아, 매입하지 않는다, 이렇게 결정을 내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죠. 일단 네이버 창을 검색을 하시고요. 네이버 카페를 눌러 주십시오. 카페를 눌러 주시면 여기 카페 검색란에 토지개발 아카데미, 여기 두 번째 부동산 아카데미라는 곳이 나옵니다. 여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부동산 아카데미의 메인 페이지가 나오죠.